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답답한 모습인 가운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제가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좀 살펴보면 안 그래도 국내 주식시장이 어려운 상황인 가운데 약 오 년 만에 공매도 전면 재개까지 앞두고 있어 주주님들 또한 불안감이 상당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니 모두가 반대하는 공매도를 왜 이렇게까지 앞당겨서 시행하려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하지만 여러분들 얼어붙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만큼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너무 지나친 우려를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보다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해 새로운 이슈들이 터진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인수합병 관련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오 년 주가 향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우선 두산에너빌리티의 올 한 해 전망을 제가 딱 한 줄로 요약해드리자면 준비는 다 끝났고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 그만큼 올해는 그동안 뿌린 씨앗을 거두어들이는 한 해가 될 거라는 겁니다. 이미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육백삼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였고, 기존 예상치와 비교했을 때도 백억 원 이상 차이가 나는 수치인 만큼 이제는 증권사들이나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계속해서 뛰어넘는 실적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요. 사실 뭐 당연한 일이죠. 지금까지 탈원전 기조를 비롯한 정치적인 문제, 그리고 두산그룹 내부의 인수합병 문제들로 인해 눌려 있었을 뿐이지 애당초 저평가라는 말보다 극악의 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표현이 적절할 만큼 떨어질 곳이 더 이상 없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드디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 외적으로 어두웠던 그림자들이 거둬들여지면서 너무나도 당연하게 주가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마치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건데요. 자, 이십오 년 수주금액 가이던스는 자그마치 십조 칠천억 원으로 핵심 분야의 원자력과 가스수소 수주만 각각 사 점 구조 원과 삼 점 사조 원이 예상이 되며, 거기에다가 체코 원전 수주 시에 정말 말도 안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원자력만 최소 육조 원가량의 수주가 예상된다는 겁니다. 애당초 체코 원전 사업비 자체가 한국 대형 원전 사업비 대비 두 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수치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사항이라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그리고 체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한국수력 원자력이 이끄는 팀코리아가 두코바니 원전 본계약 체결을 앞두고 막바지 협상에 매진하고 있고, 바로 이 팀코리아에 한국전력과 대우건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포함이 되어 있죠. 자, 이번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은 무려 천 메가와트 규모 네 기로 구성이 되는데 총 사업비만 자그마치 사십팔조 원으로 추산이 되며 팀코리아가 우선 협상권을 갖고 있는데다가 두코바니 원전 사업 계약을 따낸다면 이어서 테믈린까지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올해 가이던스로 제시된 수주 예상액은 그저 예상일 뿐이지 상상을 초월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단기간에 어느 정도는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니냐는 시선들이 있고 때문에 벌써부터 매도세에 나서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계신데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 공매도까지 전면 재개된 상황에 이 자리에서 흔들려 버린다면 공매도 세력들에게 먹이를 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 매수로 대응해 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나섰는데요. 자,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주가 대응을 직접적으로 도와드리고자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소통 채널을 개설해 관련 숨겨진 이슈들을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그러한 상황인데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제가 만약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한다면 그건 제가 아니니까 소통방 최장하시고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어디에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숨겨진 이슈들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시장 홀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를 비롯한 수많은 주주님들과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대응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일주일 뒤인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미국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삼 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와 기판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자그마치 십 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이렇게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오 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천 퍼센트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인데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이렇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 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십오 년 올 한 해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